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9월 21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주변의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나서는 태도가 복이 됩니다. 처음엔 더디고 부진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점차 만족스러운 결실을 얻게 됩니다. 베품과 책임감이 오늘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연애운, 연애에서는 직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처음엔 서툴고 어색하더라도 점차 자연스러워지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행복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기보다 먼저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도와주는 사람과 귀인의 지지가 큰 힘이 됩니다. 믿음과 신뢰가 쌓이는 시기이니 주변의 도움을 고마워하며 함께 나아가세요. 특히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으면 더 큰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소띠분, 상황이 쉽지 않고 고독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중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작은 부분까지 꼼꼼히 챙기면 실수 없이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연애운, 다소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의 실마리가 또 보입니다. 처음엔 눈물도 나고 방해도 많지만 점차 좋은 흐름으로 바뀌니 희망을 놓지 마세요. 금전운, 능력 있는 사람에게 인정받는 기회가 다가옵니다. 그동안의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하며 높은 자리에 발탁되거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성실한 인상을 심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정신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얻는 날입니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존경심을 갖게 되며 안정적인 명예와 재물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마음이 단단히 자리 잡히니 큰 그림을 그리기에도 좋은 흐름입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빛이 비추는 시기입니다. 진심과 정성을 다해 노력한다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특히 외면보다는 내면의 깊이와 진정성에 집중할 때 더욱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어려움의 끝자락을 지나 이제 천천히 운이 트이는 시기입니다.
바라던 꿈이 현실이 되고 명예와 재물이 뒤따르며 노력의 결실을 맺습니다. 지금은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을 해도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 처음엔 요란스럽고 바쁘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차 안정을 되찾습니다. 다만 바쁜 것에 비해 당장의 소득은 적을 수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성실하게 노력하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연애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좋은 인연과 기회를 불러옵니다. 마음에 설렘이 가득하고 관계가 새롭게 열리니 적극적인 태도가 유리합니다. 금전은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함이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편히 가지면 오히려 소소한 이익이나 기회가 들어올 것입니다. 집착보다는 여유가 재정운을 풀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금세 해결되는 흐름입니다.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차분히 노력을 하면 순조롭게 성과를 봅니다. 조급함보다 침착한 태도가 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연애운, 상대를 이해하고 사랑을 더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당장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상대를 공부하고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부담을 주지 않고 진심을 보여줄 때 사랑의 씨앗은 서서히 꽃을 피울 것입니다. 금전은 쉽게 해결되지 않는 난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갈수록 태산처럼 보이고 명확한 해답은 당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정리되니 차분히 기다리며 현 상황을 관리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위태로운 흐름 속에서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작은 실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두려움보다는 신중한 태도를 가지면 큰 탈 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일이 지연이 되는 흐름입니다. 마음은 조급하지만 기다린 시간을 만회할 기회가 곧 찾아옵니다. 지금은 서두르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결국 상황은 당신의 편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큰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처럼 꾸준히 가는 태도가 필요하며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꿋꿋한 노력이 결실을 이끕니다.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협력과 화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함께 할수록 원하는 결실을 맺을 수 있고 주변에 기쁨을 나눈 만큼 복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혼자보다는 사람들과의 시너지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연애운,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가까운 곳에 답이 있습니다. 옛 인연이나 친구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으니 용기 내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청하세요. 그 순간 관계 회복이나 새로운 전환이 가능해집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위기로 보이지만 결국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흐름입니다. 불편한 상황이라도 마음을 편안히 가지면 곧 좋은 제안이나 기회가 다가옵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상황을 기다리세요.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양띠분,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바람처럼 흔들리면 성과가 나지 않고 결국 기회도 놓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 내고 당당하게 나아간다면 길은 분명히 열릴 것입니다. 연애운, 확신 없는 태도가 관계를 흔들어 놓습니다. 상대는 작은 말과 행동 속에서 신뢰를 느끼거나 잃습니다. 따라서 주저하는 모습보다는 나는 너에게 진심이다 라는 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처음엔 방해도 많고 인정받지 못하는 듯 해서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실력을 쌓고 결과를 보여주면 결국 누군가는 알아보고 손을 내밀어 줍니다. 오늘은 속도가 느려 보여도 꾸준함이 최고의 무기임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욕심을 버리고 내실을 다져야 합니다. 조급하게 밀어붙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지혜로운 조언을 줄 조력자가 있으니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사랑의 기운이 밝게 열리고 있습니다. 상대에게 온 마음을 다해 진심을 표현한다면 작은 배려 하나에도 큰 행복이 돌아옵니다. 웃음이 절로 나는 따뜻한 시기이니 망설이지 말고 애정을 나누세요. 금전운, 겉보기엔 화려하지만 속은 텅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실속 없는 제안이나 투자에 주의해야 합니다. 좋아 보인다는 이유로 덥석 잡지 말고 꼼꼼히 살펴야 손실을 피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닭띠분, 능력은 충분히 갖추었지만 아직 빛을 발할 때가 아닌 시기입니다. 지금은 인정이 늦어질 뿐 결국 기회는 옵니다. 스스로를 단련하며 준비하는 과정이 곧 큰 발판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의 시선이나 상황에 휘둘리지 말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랑은 누가 대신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쟁취해야 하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담담하고 당당할수록 오히려 매력이 빛날 것입니다. 금전운, 기쁜 소식과 어려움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작은 일에 흔들리기보다 꾸준히 노력하고 불필요한 방해 요소를 미리미리 정리하면 공경은 피해갑니다. 정리정돈이 금전운 회복의 핵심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공부나 자기 개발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이해력이 빠르고 능률이 향상되며 주변의 도움으로 학문이나 시험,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집중과 협력이 성취의 열쇠입니다. 연애운, 복잡했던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걱정이나 불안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면 풍요롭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성실함과 집중이 재물로 이어집니다. 지성을 발휘하고 최선을 다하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순간의 유혹이나 경솔한 행동으로 곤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언행을 신중히 살피고 성찰한다면 후회 없는 하루를 보낼 수 있답니다. 연애운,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 당황할 수 있습니다. 아직 때가 이르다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긴장을 풀고 현재를 즐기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분쟁이나 갈등이 생기더라도 빨리 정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신경 쓰이는 상황이 생기더라도 양보와 화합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결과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